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에 우리 유스그룹이 교회에서 겨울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그때에 Q&A라고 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이제 우리 그 자녀들에게 평소에 신앙적으로 조금 궁금한 점이라든지 질문할 내용이 있으면 질문지에 적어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같이 토론도 하고, 그리고 또한 성경적인 답이 무엇인가를 같이 찾는 시간들을 가지더랬습니다. 근데 그 자녀들의 그 질문한 내용들을 보니까 굉장히 수준이 높더라고요. 부모님을 닮아서 그런지 다 이렇게 수준이 높아서 우리 자녀들이 어린아이들인 줄 알았는데 그들 나름대로 또 신앙적인 고민과 또한 또 알고 싶어하는 마음과 그런 것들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굉장히 고무적이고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근데 그런 어떤 질문과 대답하는 과정 가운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그 중에 한 문제를, 그 질문을 같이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떤 한 아이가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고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왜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의 질문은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도 없고 모든 것이 가능하신데 왜 굳이 예수님이 오셔야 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도 죽으셔야 하고 부활해야 되고 뭐 이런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구원하셔야만 하는가? 이런 질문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어진 것처럼 그냥 우리를 구원하실 때도 그런 하나님의 능력과 그런 방법으로 그냥 그렇게 하실 수 있지 않느냐. 근데 왜 굳이 복잡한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하셔야만 하는가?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의 대답은 무엇일까요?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정하시고 그것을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완전하시고 선하시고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자비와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지혜와 전능하신 능력으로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지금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결정하시고 그것을 기뻐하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에 보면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모든 일을 작정하시고 결정하시고 계획을 세우시고 그대로 그분의 능력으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들을 때에 우리 속에 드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너무 독재자 아니십니까? 하나님 너무 혼자서 독단적으로 그렇게 결정하신 것 아닙니까? 부당하고 불공평하고 좀 불의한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모습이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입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뜻을 정하시고 그분이 선택하시고 그분이 결정하시고 그분이 계획을 세우시고 자유롭게 그것을 온전히 행하시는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완전하시고 그분은 온전하시며 선하시고 거짓이 없으신 그분의 뜻이며 그분의 계획이며 그분의 결정입니다. 그분의 거룩하심과 그분의 의로우심과 그분의 온전하심 가운데서 뜻을 정하시고 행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피조되어진 그 누구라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뜻 앞에서 비난하거나 그것을 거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편협하고 어리석은 논리로 말미암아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 앞에서 그것보다 우리가 더 지혜로운 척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로 물든 생각과 마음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온전히 선하시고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오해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장들, 생각들, 정의감, 정당성을 가지고 온전히 선하시며 그분의 뜻대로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는 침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그래서 세세토록 그분께 영광이 있을지어다.
그분을 이해하고 그분을 판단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높여드리며 그분 앞에 굴복하는 것, 그것이 주권자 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바른 자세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완전하시고 온전하시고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이루신, 정하신 구원의 방식은 무엇일까요? 무한하신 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구원의 길은 무엇일까요? 그분의 온전하심과 그분의 거룩하심과 그분의 의로우심에 조금도 위배됨 없이, 훼손됨 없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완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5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5절 말씀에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이것은 시편 40편에 있는 다윗의 시를 인용한 것입니다. 다윗의 시이고 다윗의 경험이지만, 고백이지만 성령께서 다윗을 통해서 성부와 성자 하나님을 드러내시게 하시기 위해서 감동으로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다윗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부, 성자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다. 무엇이 떠올려지십니까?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우리와 같이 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 수 있도록 그렇게 정하시고 계획하시고 뜻을 결정하시는 분이 성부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영원전에 이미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화평의 논의를 가지셨습니다. 인간들이 죄를 지어서 성부 하나님이 그럴 줄 몰랐는데 깜짝 놀라서 갑자기 성자 하나님을 구원자로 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영원 전부터 이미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과 논의를 가지십니다. 합의를 하십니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하나님이 죄인 가운데 있는 구원할 자, 택할 자들의 언약의 보증인으로 성자 하나님을 세우실 것을 뜻을 정하시고 그 일에 성자 하나님이 합의하시고 그 일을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언약의 보증인, 우리들의 언약의 보증인으로 세우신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보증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법적 책임자입니다. 그 사람의 법적 책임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에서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저주와 형벌 아래 놓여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져야 될 책임, 그들이 감당해야 될 대가, 그들이 지고 있는 그 모든 의무들, 그런 것들을 전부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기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일을 감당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가 나의 백성이 되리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로 그렇게 작정하신 것입니다. 오직 이 일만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에 조금도 손상 없이 죄인들을 불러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 내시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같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는 그 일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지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인된 우리에게 자유롭게 마음껏 사랑과 구원과 자비와 긍휼을 베풀 수 있도록 그 일을 계획하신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의 성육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리고 성자 하나님은 그 일에 합의하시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을 때 그 5절에 이런 말씀이 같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사와 예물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번제와 속죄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속해서 지켜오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바뀌신 것입니까? 처음에는 그것을 기뻐하셨는데, 처음에는 그것을 원하셨는데, 그래서 그것을 명령하셨는데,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 바뀌어서 이제 내가 그것을 원치 않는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 구절 안에서 대조되어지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십시오. 구약시대 때 드려졌던 제사, 번제, 속죄제, 예물과 무엇이 대조되어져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한 몸, 즉 성자 하나님의 성육신이 비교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이 바뀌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율법을 통해서 제사제도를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 1절 말씀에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장차 올 좋은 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죠. 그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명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죄를 속죄하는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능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는다는 말은 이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유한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서 죄를 용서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의 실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방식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그 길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장차 올 좋은 일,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모든 죄악을 대신 담당하시고 영원한 언약의 보증인으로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일들을 이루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완전하고 거룩하신 구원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기 위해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세상에 우리와 같이 되셨고 육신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죄 없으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죄인의 자리에 서셔서 인간이 받아야 되는 그 모든 죄악과 형벌을 대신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은 온전한 순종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성자 하나님의 온전하신 순종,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서 성부의 뜻을 이루시는 온전한 구속의 근거를 완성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늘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왔노라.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주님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날이 지나고 아침에 가룟 유다가 로마의 군병들과 대제사장의 하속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마태복음에 그 베드로가 칼을 빼서 말고의 귀를 내리치지요. 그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53절과 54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54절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주님이 거기서 잡혀가신 것은 능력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서 잡혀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부 하나님의 뜻을 아시고 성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그분의 능력을 제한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의 온전하신 순종, 자발적인 순종, 그것이 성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영원한 근거가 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성자 하나님의 순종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인된 나를 구원하실 수 있도록 놀라운 완전한 구속의 근거를 온전히 이루어 내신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성부 하나님이 가지셨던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분의 성품에 조금도 훼손됨 없이 죄인들을 건져내시는 그 완전한 그 계획, 그 지혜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권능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그 능력의 근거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성자 하나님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온전한 지혜가 드러나고 그 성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불러 하나님의 택함을 이루시는 그 영원한 근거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자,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성자 하나님과 합의하셔서 언약의 보증인으로 세우셔서 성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것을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이 온전한 순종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요, 성부 하나님이 택한 자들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성부 하나님의 뜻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 가시고 성취시켜 가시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성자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어떤 방식으로 오셨습니까? 우리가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실 때 어떻게 고백합니까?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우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성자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시도록, 그 뜻을 이루시도록, 성취하시도록 역사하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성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드리실 때 성령 하나님은 그분과 함께 계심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계셨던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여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이제 그 성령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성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 가운데에 계시면서 그들 안에 믿음을 창조하시고 그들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복음을 듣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모셔드리고 그분을 따르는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택한 자들 가운데 오셔서 성자 하나님이 이루신 구속의 역사 가운데 연합시키셔서 그 효력 가운데서 계속해서 성부 하나님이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보존하시고 지켜가실 수 있도록 역사하고 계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6절 말씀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그 일을 적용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법을 두어 그 마음과 생각 속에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따라가며 순종할 수 있는 일을 성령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하나님 앞에서 죽었던, 하나님 말씀 앞에서 반응할 수 없었던 그들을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빚어가시고 새롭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시작하면서 가졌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으셨습니까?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정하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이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택한 자들의 보증인이 되셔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어 주셔서 이 일들을 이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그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조금도 손상됨 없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었느니라. 그렇게 우리는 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구원을 얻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구원을 얻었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까? 내가 믿었기 때문에? 내가 내 믿음을 힘든 상황 가운데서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그 믿음을 내가 잘 간직하고 잘 붙들어서 주님 오실 때 그 믿음을 보여드림으로 내가 구원을 얻었노라. 그렇게 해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믿음이 지켜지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보장이 확실하게 되어지는 것입니까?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우리가 주님을 고백하기도 전에, 영원전에 이미 성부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택할 자들을 예정하시고 성자 하나님과 합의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뜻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이 역사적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자 하나님을 통해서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짐으로 우리에게 그 일들이 베풀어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으로부터이며 우리의 구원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으며 우리의 구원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손 안에서 완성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확신하는 자들은 나의 행위와 나의 근거와 나의 어떠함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어떠함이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분이 행하시는 일이 명백해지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되어질 때에 우리 안에 믿음으로, 확신으로, 능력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2018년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이 지나면 딱 하루 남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가 있죠. 세월이 참 빠르다. 벌써 2018년이 지나가고 내일 모레면 또 2019년이구나. 근데 여러분, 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있는 성도들의 고백은 달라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고 있구나. 우리 영광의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지고 있구나. 이 세상에서의 시간이 지나가고 그분 앞에 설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구나. 그런 소망과 확신 가운데 우리는 세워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2018년 한 해를 돌아보십시오. 저와 여러분 안에 어떤 은혜의 흔적들이 채워져 있습니까? 그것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인한 열매, 흔적, 증거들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 속한 모습들입니까? 성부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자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을 늘 보고 기뻐하며 더 알기를 갈망하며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분의 그분 되심 앞에서 우리가 힘을 얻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고백은 있으나 우리의 심령은 더 메말라져 가고 우리 속에 성령의 역사가 아닌 육신의 소욕이 점점점 강해지고 있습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손길이 희미해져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것을 붙들려고 애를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2018년 우리 자신들을 점검하고 다가오는 2019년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안에 우리가 있음을, 부름받고 있음을 확신할 수 있는 그분으로부터 쏟아지는 그 놀라운 은혜의 열매들이 풍성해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우리의 소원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갈망함으로 열심을 내고 그 부지런함으로 주님 앞으로 바짝 당겨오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분의 역사심의 은혜로운 증거가 가득 채워져서 그것을 붙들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라도 그분을 찬송하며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을 배워가며 그분을 닮아가는 일이 신앙인으로서 우리 가운데 크게 자리 잡게 되어지는 그런 복된 한 해, 그런 소원, 그런 갈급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